G팝G디의 G는 광주의 G입니다. 광주의 음악과 광주의 디저트를 함께하는 그런 음, 사업입니다. 틔움복지재단은 G팝G디의 대표 기업이고요. 장애가 심한 분들의 일자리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참여만 하시면 여러분들은 장애인의 일자리도 만들 수 있는 거고, 또 광주의 문화를 발전시킬 수 있고 광주의 디저트를 전국에 또는 세계에 소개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루트머지는요, 문화예술 기업이에요. 그래서 공연 파트하고 홍보 파트, 국악 체험 파트를 맡았습니다. G팝G디가 지금 새 사회적 경제 기업들이 <laughs> 모여가지고 함께 협업을 하고 있어요. 기업에서는 사회공헌을 대신 저희가 <laughs> 전달을 해드리고, 취약계층 분들, 그분들에게는 이제 광주의 대표적인 공연 문화와 음식 문화, 디저트 문화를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매화락 협동조합은 매곡동 주민자치위원회에서 매실을 가지고 협동조합을 한번 만들어보자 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다양한 상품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음악과 건강한 먹거리, 맛있는 먹거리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많이 홍보도 해주시고 참여도 해주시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G팝G디 체험 프로그램은 기업 및 기관의 사회공헌을 돕고 광주의 멋과 맛, 문화를 세계에 알릴 수 있는 정말 좋은 프로그램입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